안녕하세요, 윤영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즐겨 읽는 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책입니다. Secret이라는 책인데 제가 요즘에 다시 읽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십팔 년도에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병신년이었잖아요. 십팔 년 병신년이었는데 올해 이천십구 년은 조금 다르게 시작하자라고 생각을 많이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주변의 멘토분들에게 이제 자문을 구한다거나 유튜브를 찾아서 이제 관련 영상을 찾아보기도 하는데, 항상 저는 이제 책에서 그런 해결법을 먼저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작년에 제가 목표했던 작은 목표들도 하나도 달성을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뭐 주가가 빠진다더니 조직적인 부분 이라든지 건강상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사실 그런 것들보다 자신 안에 마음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기 시작한 지가 지금 일주일 조금 안 됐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게 책 제목대로 그대로 지금 Secret, 기적이 조금씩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마음이 되게 긍정긍정해요. 올해는 모든 일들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일부분을 조금 읽어드리려고 해요. 이 책이 사실은 그냥 생각하는 대로 어, 된다. 당신의 생각이 어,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이런 게 이제 핵심 요약인데, 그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요 내용은 사실은 유튜브에 이 Secret을 치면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셔서 어, 내용을 어, 숙지를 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이제 워낙 책으로 이제 틈틈이 틈틈이 읽어보려고 한 권을 구입해서 음, 읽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읽었던 부분을 한번 사-, 그 읽어드리면은 생각에 대한 부분인데, 어, 감정은 대단히 중요하다. 감정은 당신이 인생을 창조하게 도와주는 가장 멋진 도구다. 생각은 모든 결과의 일차원적인 원인이다. 당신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일은 결과이고 감정 역시 그런 결과의 하나다. 원인은 늘 당신의 생각이다. 그쵸. 생각에서 모든 게 시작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뭐 생각이 결국엔 씨앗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떤 순간 자신의 감정을 아는 것은 자신뿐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자신의 감정을 잘 모르겠다면 이렇게 자문해봐라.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이 뭐지? 하루를 보내면서 자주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이 질문을 던지면 자신의 감정을 잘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감정이 추스러지지 않으면은 일을 정리를 합니다. 일을 잠깐 중단을 하고 옥상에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내가 왜 이런 감정이 들고 어, 왜 이런 느낌이 들었는지 계속 저 자신에게 계속 반문을 해봐요. 사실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일을 해봤자 좋은 결과로 나오기가 힘들 뿐더러 제가 하는 일들이 어떤 기획을 하고 컨텐츠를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안 좋은 상태에서 그 감정에서 나온 컨텐츠는 사실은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도 안 좋은 기운이 이제 전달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남자의 자극에서 김태원 씨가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요. 엄청 술을 많이 마실 안 좋았을 때 내가 작곡했던 음악을 들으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딱 원래 상태에서 정, 제정신인 상태에서 그 노래를 들으면은 정말 악마의 곡이라고 했던 것처럼 자신의 감정이 좋지 않았을 때는 그 작품이라든지 컨텐츠도 그대로 어, 이입이 된다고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저도 그러한 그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하던 일을 멈추고 감정을 먼저 추스리고 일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항상 조금 나쁜 생각이 들면은 바로 이제 기분이 좋은 걸로 이렇게 전환을 하라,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 더 제가 오늘 읽었던 부분을 형광펜 칠했는데, 기분이 좋은 순간을 포착하고 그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라. 기분이 좋을 때 좋은 일을 더 많이 끌어당기고 있음을 기억하라. 뭐 이런 거죠. 계속 좋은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 책에서 말하고 싶은 이야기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게 현실이 될 거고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어, 이야기해 줍니다. 모든 책 내용을 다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 좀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현실을 맞이한다면 조금 더 이전과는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올해는 제가 이제 재테크 쪽으로 이제 뭐 주식도 하고 부동산 쪽으로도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염려하고 경계하고 부정적인 부분들에 이제 한 삼 개월 정도는 그런 글들을 썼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그런 기사들도 많, 많이 있다 보니까 냉소적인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올해는 조금 그런 상황이 있더라도 긍정적인 그런 전환점을 둘 수 있는 그런 식의 그 글이나 컨텐츠를 제작하려고 합니다. 마냥 긍정이 아닌 어, 긍정을 바라보는 더 좋은 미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올해는 목표했던 바 다 이뤄내고 어, 조금 부정보다는 긍정, 긍정으로 어, 파이팅하는 그런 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